파밍이 좀 빠르긴 해요. 저런 거 덕분에.
이 몸의 부활을 위해 어서 곡물을 바치거라.
있겠지?
옷감이랑 가위랑 탄산수. 오케이.
이런 섬에서도 뭘 만들긴 하는구나. 빈 상자만 아니겠지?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
어? 그질이 아닌데? 이거 총경 가야 되는데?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
저 무슨 루트를 갖고 온 거지 또? 잠깐만. 오호, 갖고 오는 루트마다 좀 이상한 걸 갖고 오네요? 근데 그러니까 이것도 쓰라면 쓸 수 있는 루트긴 한데 약간 원래 그 보던 걸 좀 갖고 오고 싶었는데 쉽지 않구만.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어디 한번 공격해봐.
이거랑 뭐가 비는 거죠? 등딱지. 근데 이 루트를 어차피 시켜도 무리는 없죠. 하면 끝났고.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
평타 전다. 조금 삐그덕거리네요. 그죠? 맨날 <laughs> 사실 뭐 <laughs> 맨날 맨날 그러긴 하는데 오늘 좀 많이 그러긴 하네요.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후반템은 똑같아서 상관없긴 합니다.
몇 가지 추천해줄게.
브레이질이 이제 총경과 다르게 능력 조금 다르고 하니까 그것만 다 적응하면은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때는 안 보이지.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
네, 매우 매우 정상입니다. 다행히도. 오히려 들떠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좋은 일이라.
필요할 수 있겠냐?
가죽을 좀 많이 쓰니까요.
없는 것보단 나을 거야.
시스템 좀 만들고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때는 안 보이지.
스태미나 템도 나이스 킬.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어우, 동료를 그냥, 동료가 아니지, 도플갱어를 그냥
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다고.
가고 있긴 한데 아까비.
그냥 먹어라!
1금구라 못 보기도 딱 좋고.
이 빵이다!
멀리 있긴 한데 반야 있네요? 보면 되겠다. 데를렌 할만한데?
자, 딜이라 되게 세거든요 생각보다. 와, 딜 센 거 봐. 이게 딜 현우인가?
잘
아, 근데 이거 나이스. 어우, 아, 세다. 근데 데를렌 물론 이제 초반이라서 그런 것도 있긴 할 텐데 세다.
보기 심히 좋구나.
확실하네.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어디서 되나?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2인 이상은 무조건 벽꿍으로 가야 된다는 현우 학개론이 몸에 붙어있어갖고.
모래성 만드는 거 좋아했었는데.
돋바 찍고 스태미나도 뭐 근데 애초에 스테 자체를 많이 쓰진 않다 보니까 그렇게 뭐 지장이 되는 건 없긴 하네요. 네.
선율이 느껴지시나요?
먹보가 계속 음식을 먹는 건가? 먹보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
계속 아, 스태미나도 그래서 얘가 먹는 거구나. 그래서 한 슈나 했네. 스테템도 얘가 먹는구나.
피할 수 있겠냐? 문이 제대로 잠기긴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포코에 미스릴 2개 확인했고요.
그러게 덤비지 말았어야지.
여기에 깔고 옆에 깔고.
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김미가 아니라, 아, 너는 안 써요. 잘못 찍었어. 늑대 싹 잡고 하면 되겠네요? 근데 애초에 시간이 살짝 걸리긴 하겠구나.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금구 좀 보고 넘어갈 곳 정해볼게요. 텔도 가까우니까.
아무래도 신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네, 그나마 공장 갈 건. 아, 머리 만들면 와, 아, 이게 모션이 따로 있구나. 멋있다. 모션이 따로 있네요. 에키온 그 진화하는 것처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아, 숲 가자고요? 아, 오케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아, 알았어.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
딱진. <laughs> 아, 이게 스폰 쉽지 않네.
이런 걸 살림요.
선율이 느껴지시나요?
아, 알았어.
1분 남았고. 얘가 얼마 남았죠? 가면 딱진 되나? 아, 딱진이구나.
문이 제대로 잠기긴 하려나? 땅이다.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쿨감이 좀 된 거겠죠? 이렇게 눈에 확확 안 띄지?
선빵필승!
할쿠가 아니라서 돈은 더 모아야 되기는 해요. 네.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먹보야 그만 먹어. 다 갖고 가야겠다.
넌 제대로 잠기긴 하려나?
누구 왔나요? 아, 위에 있어요? 아, 이거 루크면 들어오기 기다렸다 제가 봐드릴게요. 방금 루크네. 제가 루크 잘 보거든요? 이러면 돼요 그냥. 네, 무리하셨죠? <laughs> 이게 루크를 진짜 잘 봐요. 나이스. 내가 이길 텐데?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끌고 가.
어디 한번 공격해봐.
제발.
잘 들어가세요.
피할 수 있겠냐?
됐다. 아, 아까비. 아깝구만. 전장은 못 가겠네요.
알파가 나타났어.
변인목 잡으러 가야겠다.
호텔이라니 묵어본 적도 없는걸.
미술부터 갈게요 저. 잠깐만요. 사고.
특별한 재료잖아.
열정이 붙는구나. 일단 성광으로 바꿀 건데 이러면 공속이 조금 이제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알파가 나타났어.
딸리겠네요. 각오해야 될 것 같고.
휩쓸기 공격을 할 수 있어.
어?
그래도 기본 이제 옵션에 공속이 있으니까요. 좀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나이스.
많이 배고프나?
또 루크 Q가 기동성은 빠른데 저지 불가가 아니라서. 그렇지, 저지 불가였어도 저렇게 오면 물면 되는 거니까. 네. 저건 참 좋긴 하네요. 아까비.
잘 들어가세요.
막았거든요? 나이스. 아, 현우하면 이렇게 플레이가 깔끔해지는데. 그래도 되나요? 그 전에 따겠다.
아, 보기 신이 좋구나.
나이스.
<laughs> 독이 떨어질 시간이야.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굿. 공도 있을 거고.
누워 있었을 텐데.
다른 팀? 아파. 너무 이쁜데요, 구도가? 나이스.
들어가세요.
잘 해주었다.
와, 이거 한동안 진짜 현우 안 한 거 오늘 흔한 날인가?
나의 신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신복인가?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현우가 잘 되지? 와, 오늘 그냥 플레이가 시원시원하네요.
아, 보기 심히 좋구나.
예전에 한번 혈 뚫렸을 때 현우가 이랬는데 오늘 현우는 진짜 시원시원하다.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이 맛에 하는 거긴 합니다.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오늘 현우. 이게 이제 예전과 다르게 딜을 가다 보니까요 시원시원한 것도 있고 데미지가 하는 플레이 자체도 그냥 괜찮네요.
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야?
재밌네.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성당 한 팀 있고 미스를 두 개만 해서 8까지만 올라가더라도 충분해서 신속 받고 하면
길을 막아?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없다.
저는 한번 보러 갈게요. 생나
뭘 좀 남기고.
당황하지 말거라.
올 거 같기는
모두 내 예상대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한데
다른 실험체들도
아비
제 연주가
피만 한번 채우고 요맘때 딸기만. 아, 근데 못 캐셨구나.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뭘 좀 남기고 돌아.
한 팀 있고요. 계속 푸시하러 가시는 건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세템 있으신데.
쓸만한 게 있을까?
오케이.
Good. Good. Good.
아, 임티 너무 중독성 있네.
발에 채이는 건 모래랑 쓰레기뿐이야.
선율이 느껴지시나요?
어차피 이거 그거 하신다고 그러셨죠?
바람 피할 수 있겠냐?
돈 쓴다고 그러셨죠? 비싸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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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다.
아, 보기 심히 좋구나.
나이스.
Good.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먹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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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잘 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할 수 있겠냐?
아, 돈 써야 되는데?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에라이. 아, 이 조합이면 근데 밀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엔간 세서.
학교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나이스. 상관없는 게 제가 패요 그냥. 나이스. 평타 싸움 걸면 제가 이겨서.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맛있다. 아, 돈 좀 쓰자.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laughs> 돈 때문에 온 건데 사실상 여기를.
아, 보기 심히 좋구나.
돈이 먹보라 템이 좀 많이 빨리긴 하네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어쩔 수가 없긴 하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내려주겠노라.
와, 이런 건 처음.
아무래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머리까지 만들고 갈게요 저는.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잠깐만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뭘 좀 남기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이구.
자신 있어?
그럼 나야 좋지. 나이스. 아이고.
어디 한번 공격해봐.
리단이 공 빠졌거든요? Oh my god. 저 여기로 가야 돼요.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멀어갖고. 두 팀이긴 하거든요?
<laughs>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이런 걸 생각이라고 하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이거 피업 땡길 곳 있나? 한 대 툭 치면 피업 되긴 하는데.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원래 돈은 없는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어허.
맡겨봐요.
나이스. 아, 또 왔네? 아, 아닌가? 루크 따는 것도 아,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잘 해주었다.
나이스.
나의 심복이야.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뭘 좀 남기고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그렇게 덤비지 말았어야지.
그대라면 믿고 맡겨도 괜찮겠지?
돈을 되게 많이 뽑으셨나 보네요? 혈액까지 뽑을 정도면은 <laughs> 돈을 되게 많이 얻으셨나 보네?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부럽다.
빵이다!
스탯템도 하나 모닥불 좀 써야겠다.
피할 수 있겠냐? 빵이다!
봄.
빵이다!
확실히 제가 그만큼 많이 못 느껴도 스텔라 차지는 확실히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그러니까 그냥 체감이 많이 안 될 뿐이고. 까비.
많이 덤비나?
보세요.
사람 하나 없구만.
잘 들어보세요.
피할 수 있겠냐?
그랬구나.
아, W 괜히.
기억해야겠어요.
아, 안돼. 아, 이게 안타깝구만.
선율이 느껴지시나요?
Nice kill.
자유롭게 즐겨볼까요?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Nice.
잘 해주었다.
맛있다.
나의 심복이야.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250원이면은 오메레타 봐야 되겠죠? 네, 좀 애매하다.
동물을 죽이기 싫어.
캐시 블링크랑 궁 없어요?
아, 오늘 현우 맛있다. 진짜 맛있네.
학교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게 오메르타 덕분인가? 오메르타 덕이 좀 큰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맛있네. 아싸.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졌어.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이거 카메라 하나만.
길을 막아? 하! 가소롭다.
오케이, 됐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래에서 오는 거는 뭐 운명에 맡기죠.
빵이다.
아, 시체를 빠르게 먹어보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원래 담을 넘는 거야.
감사합니다.
그게 규칙이라고. 후, 집중했더니 배고파.
헐. 섬광도 찍어야겠죠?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와, 이번 판 템 진짜 좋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오메르타 남았는데 요거는 돈 조금만 더 모으면 되긴 해요. 풀감 7초에 이거 터지면 한 20, 30 받을 테니까 4초 정도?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
맛있겠다. 레니 다 잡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시는데?
피할 수 있겠냐?
아, 더블 못 켰. 저 끌고 가면 저는 이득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이다이에 안 꿀리기 때문에.
아직 더 죽여야 하는데?
나이스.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여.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와, 공속 빠른 거 봐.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이런 걸 사랑이라고 하냐?
<laughs> 그대에게 정의 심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원래 담을 넘는 거야. 그게 규칙이라고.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가까워.
아, 이분도 구티콘이 있으시구만. 오메르타 만들고 블링크까지 딱이네요.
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어? 큰 결심을. 그러면 방서팀이겠네요? 아까 방서소라니요. 그 키오스크여서.
느껴지시나요?
왔다. 오, 막으셨는데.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굿티콘 똑같은 거 봐요.
보기 힘이 좋구나.
<laughs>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시원하게 끝났네요.
그래, 이긴 다음에
GG. 아, 이번 판 너무 만족하게 했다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스트레스 맛있네요. 괜찮네. 아, 이게 같이 근거리 해주실 분 한 분만 계시면은 애초에 같이 하시는 분 너무 잘하시는 분이시기도 한데. 나이스. 아, 좋다. 이번 판은 진짜 플레이에 1말의 후회가 없어요. 와, 나이스. 오랜만에 만족하는 게임 했네요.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고생했습니다. 오케이.